야, 너 어릴 때 시골에 있는 할머니 집에서 이런 모자 본 적 있지 않아? 이게 새마을 운동이라는 것을 상징하거든. 그러면 새마을 운동이 뭔지 궁금하지 않아? 형이 이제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알려줄게. 이게 언제 시작된 거냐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쯤이야. 그때 우리나라가 진짜 말 그대로 먹고 살기도 힘들었거든. 시골 마을은 더 심각했고. 근데 그 시절 박정희 대통령이 나서서 야, 우리가 좀 바꿔보자라고 마음을 먹은 거지. 그래서 시작된 게 바로 새마을 운동이야. 이 운동의 핵심이 뭔지 알아? 근면, 자조, 협동. 쉽게 말해서 열심히 일하고 서로 돕자는 거야. 그때 사람들한테 시멘트 같은 거 나눠주고 초록색 지붕으로 집도 바꿔주자고 했어. 그냥 힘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삶을 만들어보자는 거였지. 그거 있잖아. 마을길 같은 것도 다 정비하고 농업 생산성도 높이고 깨끗한 집 주변 환경도 만들고 진짜 없는 돈 쥐어짜서 이것저것 다 바꾸려고 했던 거야. 사람들끼리 우리도 잘 살아보자 이러면서 똘똘 뭉친 거지. 새벽부터 일어나서 마을 일이든 농사든 모두 다 같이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고. 사실 이게 처음부터 잘 된 건 아니야. 근데 몇몇 마을들에서 먼저 성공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어? 나도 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? 이런 희망 같은 게 생긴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전국적으로 퍼져나간 거야. 말 그대로 칠십 년대 우리나라를 싹 바꾸는 경제혁명의 시초가 된 거지. 그래서 요즘 우리가 보면 도로나 건물 같은 게 다 있는 거잖아. 이 새마을 운동이 한몫했다고 봐도 돼. 물론 옛날엔 누가 강제로 참여시킨 부분도 좀 있긴 했대. 그렇게 완벽하게만 볼 수는 없지만 결과적으로는 나라가 엄청난 변화를 겪은 거야. 뭐 어쨌든 이것 덕분에 우리나라가 진짜 빠른 시간 안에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진짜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 세대 대단하지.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사실 그때 노력덕이라는 걸 알면 좋겠다.